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320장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찬송 드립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출애굽기 31장 말씀입니다. 구약 130쪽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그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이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출애굽기 31장에서는요, 성막 건축자와 또 안식 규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31장에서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율법과 이제 성막 제작 방법에 대한 결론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을 나눌 수가 있는데요. 1절에서 11절까지는 이제 성막을 제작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목하셨다라는 말씀이고요. 또 12절에서 17절까지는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시고, 마지막 18절은 친히 이 율법을 새긴 증거판을 모세에게 주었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의 일꾼을 부르신다라는 것이죠. 지명하여 부르시는데 그 일꾼을 부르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그 일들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일꾼 브살렐을 지명하였고 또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들을 부르셔서 성막 기구를 만들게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 규례를 통해서 영원한 안식의 표징으로 삼으셨고 약속의 말씀을 직접 돌판에 새겨서 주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몇 가지를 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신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이제 성소 제작과 그곳에서의 섬김에 대한 지시를 하신 이후에 하나님은 그것들을 제작할 사람을 직접 친히 임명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이 브살렐이 그의 전체적인 일을 계획하고 감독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이 브살렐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하나님의 보호 그늘 아래 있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들이 어떠한 상태에서 일을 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일을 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유다지파 훌의 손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훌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아론과 훌, 네.
모세가 기도할 때 옆에서 팔을 붙잡아주던 사람의 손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브살렐을 지명하셨고 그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또 귀금속과 석공 또 목공일에 능숙했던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계획하고 준비시키시고 또 일을 시키실 때 아무나 시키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모든 일의 계획자는 하나님이시고 건축자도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세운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브살렐의 조수로 오홀리압을 지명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우셨습니다. 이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단지파에 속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 이름의 뜻이요, 문자적으로 보면 아버지의 장막, 아비의 장막, 하나님 아버지는 나의 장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에 걸맞게 이 성막 건축의 사명과 잘 어울리게 이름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마음이 지혜로운 또 다른 자들을 이렇게 부사를 세우셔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도와서 그 성막을 짓고 일을 하는데 같이 동역하도록 세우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혜로운 자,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 또 능력과 재능과 달란트를 주셔서 함께 합력하여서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서로 도와가고 서로 함께 그 일을 나눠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각자의 다양함 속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다양한 분들이 계시고 남녀노소 여러 가지 재능과 달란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교회는 혼자서 될까요? 아니죠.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각 지체는 우리 성도들이다. 지체가 하는 일이 다 다르죠. 다양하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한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가 이제 2025년 사역을 준비하면서 일꾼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섬김이를 모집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많이 주시지 않았어요. 물론 기존에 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때요? 때로는 교사로, 또 찬양대와 찬양단으로, 또 봉사자로 이렇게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큰빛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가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세워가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각 지체로서 주신 사명을 서로 합력하여서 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 안식일 준수에 대한 명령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주신 계시 가운데 마지막으로 이 안식일에 대한 명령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안식일의 명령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결국 누구를 섬기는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라는 뜻이죠. 너희는 엿새 동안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안식일을 기억해라. 왜요? 너희 인생의 주인은 누구시다? 결국 하나님이시다. 아멘이신가요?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요. 열심히 너희가 땀 흘려 일해서 이 땅 가운데 너희들이 사는 것을 채우고 너희들의 풍요를 채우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며칠 동안 만드셨습니까? 6일 동안 만드시고 제7일째 되는 날 안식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은 누구를 위해서 주어졌을까요? 예, 하나님을 위해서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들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엿새 동안 힘들게 일하다가 안식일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뭘 누려야 돼요? 안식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죠? 일하러 오면 돼요, 안 돼요? 분명히 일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 일하는 가운데서도 진정한 안식을 누구예요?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신 분들, 봉사 많이 하신 분들이 놓치는 게 있어요. 안식을 누리는 게 부족해요. 주님 안에서 내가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결국 뭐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진정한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요. 바뀌는 경우가 있죠. 아, 여기서도 일을 해서 열심히 내가 봉사하고 섬겨야 되지. 중요합니다. 그거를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뭘 누려라? 안식을 누려라. 왜요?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자각을 하든지 못하든지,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과 생명을 주십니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뭘 누려요? 안식을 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52주, 그죠? 주일을, 그죠? 성수하라고 말씀한 이유가 거기 있어요. 일주일을 살아가는데 힘을 얻는 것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 가운데 주시는 그러한 진정한 안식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 보면 오늘 안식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죽게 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만큼 너희의 생사화복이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 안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는 뭐예요? 이 일주일 동안 뭘 준비합니까? 여러분들에게 먹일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일주일을 또 살아낼까? 그거를 기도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주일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꼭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유, 바쁜 일 있으면 빠져도 되고 몸이 아프면 빠져도 되고, 아니요. 아파도요, 주님 앞에 나오기를 몸부림 쳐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내가 좀 더 일해야 되겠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면, 성수하면 하나님께서 뭘 주셔요? 그에 따른 은혜와 축복을 더 허락해 주세요. 왜요? 그는 우리가 무수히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많이 겪었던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더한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라는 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만나야 삽니다. 동의하십니까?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꼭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예, 안식일날 주일날 하루 나와서 예배드리는 분들 매우 소중한데요. 우리가 매일처럼 새벽에 나와서 뭘 먹습니까? 말씀을 먹죠. 우리 먹는다고 표현해요. 저는 먹는 걸 좋아합니다. 영으로 먹든지 육으로 먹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하게 먹는 사람과 주일날 딱 하루 와서 말씀을 듣는 사람과 어떻습니까, 여러분? 딱 그냥 객관적으로 딱 평가했을 때 그들의 신앙의, 그죠? 믿음의 분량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객관적으로 달라요. 그죠? 수업을 한 번 들은 사람이, 예를 들면 학교에서 수업을 한 번 들은 사람이 낫습니까? 6번, 7번 들은 사람이 낫습니까? 아무리 공부를 못해도 6번, 7번 들은 사람이 훨씬 더 낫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한 번 듣는 것, 두 번 듣는 것, 기도 1시간 하는 것, 2시간 하는 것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우리는 그것을 꼭 마음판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것을 기억하고 때마다 시마다 말씀을 먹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기억하고 또 엿새 동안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나에게 주신 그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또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증거판 돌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말씀, 계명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지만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아니요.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동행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요? 세상에는 가나안 땅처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이런 세속의 물결이 판을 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그래서 그곳에서 살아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탐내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여러 가지 열 가지 이러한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만이라도 지켜도 어때요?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거라도 지키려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거룩한 몸부림을 칠 때에 너희들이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가실 때에 나에게 직분과 주신 사명, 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헌신하시고 또 나에게 주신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또 그 기쁨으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바라고요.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면서 세상에서 너희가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며 나가는 우리 큰빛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귀한 사명과 일들을 맡기신 분이심을 듣게 되었습니다. 또한 안식일 규례를 주시고 십계명의 말씀을 주셔서 다시 한번 안식일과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말씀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요 주님의 온전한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